병원에서 필요하다는 수술을 다 했는데 이상해지기만 하고 예뻐지지는 않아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왜 병원에서 호구 잡히는지, 그걸 피하려면 어떤 것들을 따져봐야 하는지 그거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닥터눈코익 성형외과 전문의 정연익입니다. 코 재수술하러 오시는 분 중에서 간혹 제게 혼나고 가시는 분들 계세요. 제 가족 같은 느낌에 부득이하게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왜 환자분들을 혼냈나? 호구 잡히기 쉬운 분 같으시면 제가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강하게 말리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려서는 도저히 말릴 수가 없어요. 큰 돈을 내가면서 재수술을 하고도 왜 또 재수술을 해야 되는지, 병원에서 필요하다는 수술을 다 했는데 이상해지기만 하고 예뻐지지는 않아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왜 병원에서 호구 잡히는지, 그걸 피하려면 어떤 것들을 따져봐야 하는지 그거 알려드릴게요. 우선 코재수술 시에 호구 잡히는 이유. 첫 번째, 수술 설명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어려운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수술을 결정하기 때문이에요. 코재수술은 비용이 높기 때문에 많은 병원들이 주력으로 밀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여러 추가 비용이 붙어도 아, 재수술은 원래 비싸니까 이러면서 수술을 결정하시거든요. 수술 설명을 듣다 보면 뭔가 다르구나 싶지만 사실 환자분께는 약간 뜬구름 잡는 이야기죠. 그럼 여기서 재수술비가 첫 수술보다 비싸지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 재수술의 경우 첫 수술에 비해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술기가 많아져요. 이전 수술에서 발생한 유착을 분리하고 정상 조직을 찾아내고 망가진 조직들을 다시 배열하고 만드는 과정, 그런 과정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많은 경험들이 필요하죠. 다른 원장님들이 했던 수술을 재수술하러 들어가 보면 생각지도 못한 돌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변수에 바로바로 대처할 수 있어야만 수술 시간이 단축이 되고 좋은 결과가 나오죠. 변수가 생길 때마다 고민해가면서 수술하면 수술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없죠. 수술 시간은 수술 결과, 수술 비용하고도 연관이 있고요. 수술 시간이 길어지면 비용도 비싸지죠. 근데 비싼 게 어려워서 비싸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좀 억울하잖아요. 간혹 수술이 어려운 케이스다 이러면서 재수술의 난이도 개념을 포함시켜서 추가 비용을 부과하는 경우가 있는데, 재수술에는 이미 포함되어 있는 비용이에요. 그걸 왜 또 받는 건지는 정확하게 얘기를 들어봐야 되겠죠. 추가적으로 비용이 부과되는 경우는 기본적인 술기에서 추가적인 술기가 포함될 때예요. 예를 들면 재료가 부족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재료를 채취하게 되는 경우, 재료 채취하는 시간이 추가적으로 소요되겠죠. 그러니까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겠죠. 그리고 병원에서는 비용을 부과했으니까 재료가 왜 부족했는지에 대해서 사진이라든지 납득할 만한 기록을 남겨서 직접 보여드려야겠죠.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복코, 매부리, 비공 내리기 이런 세부적인 술기가 추가적으로 포함되었을 때가 되겠죠. 이런 술기들은 코 성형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건 아니죠. 해당되는 특징이 있는 분께만 추가적으로 따로 진행하는 술기이기 때문에 또 시간이 더 소요가 돼요. 그러니 당연히 추가 비용이 발생하겠죠. 간혹 추가 비용 없이 기본 금액 자체가 높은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위에 설명드린 추가 술기들이 그냥 다 포함돼 갖고 비용을 부과했다고 보시면 돼요. 병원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득이 되는 마케팅이죠. 모든 추가 술기들을 다 해야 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요. 병원에서 호구 잡히지 않으려면 본인의 코에 어떤 세부 술기들이 적용돼 갖고 비용이 책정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세부 술기를 같이 권하는 경우가 있는데 본인의 코에서 신경 쓰이는 점이 뭔지 잘 고민하고 가면 그 상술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겠죠. 그럼 자연스레 수술 금액도 합리적으로 맞추어서 진행하실 수 있겠죠. 내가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는데 이것까지 해야만 예쁘게 나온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코재 수술 시에 호구 잡히는 이유 두 번째, 여러분들 수술이 절실하기 때문이에요. 코수술 이미 한번 망했는데 이번에도 망하면 이제 진짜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환자분들께서 너무나 절실해요. 그래서 병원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온라인상에 떠도는 소문, 의사 말빨에 홀랑 넘어가서 수술을 결정하시곤 하죠. 돈만 추구하는 의사들은 재수술 환자들에게 공포 마케팅을 적용시켜요. 지금 바로 수술대에 안 누우면 내일 바로 부작용 생겨서 평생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수술 받으세요. 이런 공포 마케팅 당하고 무서워서 당일 수술 잡았다가 아, 뭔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취소하고선 다시 진료받으러 오셨던 분들도 계세요. 당연히 즉각적으로 수술받을 필요는 없었던 분이었죠. 환자분들의 절실함을 이용한다. 이건 의사로서 진짜 나쁜 거죠. 환자분들은 이런 병원을 잘 거르고 조심하도록 해야 됩니다. 즉시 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딱 보여주는 명확한 근거가 있어요. 사실 즉시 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도 않죠. 심각한 코재 수술을 많이 하는 저 같은 경우에도 한 달에 뭐 한두 분? 그 정도 계실까 말까 해요. 그래서 절실할수록 냉정한 시선으로 병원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온라인상에 보이는 글들, 가령 뭐 부작용이 하나도 없더라, 서비스가 좋더라, 원장님이 너무 자상하시고 멋있으시다, 병원 시설이 좋다, 이런 글들을 믿고 병원을 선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최근엔 심지어 그런 얘기도 있죠. 좋은 평가만 있는 병원, 온라인상의 좋은 후기들로만 쭉 도배된 병원들은 걸러라. 그 병원은 바이럴 마케팅의 온산지다. 재수술에 성공하시려면 확실히 재수술 경험이 많고 실제로 난이도가 높은 다양한 케이스를 수술해본 의료진이 있는 그런 병원에 가셔서 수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상에 떠도는 조작된 셀카가 아닌 실제로 확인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임상 케이스들을 확인하시고 병원을 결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가뭄에 콩나듯이 한두 케이스 잘 된 걸 이렇게 건져내 가지고 수십 번, 수백 번 막 재탕해 가면서 홍보하는 경우도 있죠. 뭐 이건 생각해 봐야겠죠.
그냥 말로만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수술에 대해서 잘 모르는 환자분들께 대가처럼 행세하는 거는 더욱 쉽죠. 말만 너무 믿지 마시고 실제 근거를 확인하세요. 조작 가능한 결과를 보지 마시고 실제 결과, 정확한 사실을 보세요. 그리고 그런 좋은 결과의 수량이 어떤지도 꼭 확인하셔야 돼요. 결과가 좋은 케이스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좋은 결과를 꾸준히 내기는 어렵죠. 부작용 아예 없을 수 없어요. 하지만 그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얼마나 적절하게 대처하는지가 가장 중요하죠. 이 과정에서 환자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보셔야 하는 건 거짓이 아니라 진실입니다. 코 재수술 시에 호구 잡히는 이유와 재수술을 계획하면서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잘 참고하셔서 지금 계획하시는 수술이 마지막 수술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 닥터눈코익 성형외과 전문의 정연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